12, 13, 14.
안녕? 안녕? <laughs> 둘이 동시에 걸어와.
장난이었네.
야, 민재 봐봐. 이제 좀만 있으면은 걸어 다니겠어.
아, 열심히 열심히 연습해야 되겠네, 걸음마. 응? 엄마랑 아장아장 걷고 할머니가 새로 사주신 신발 신고 걸어야 되겠네, 놀이터에서. 오, 뭐가 갖고 싶어요? 이거 달라는 거야? 이거? 엄마 그럼 이쪽으로 이동시켜 놓을게, 다시. 이쪽으로 와봐. 응. 오, 조금씩 조금씩 오고 있어요. 근데 높이가 너무 낮아. <laughs> 갑자기 율무 공병 맞았어? <laughs> 엄마한테 왔어? 물이 뜨거워서 식히고 있어. 배고파, 아들? 응. <laughs> 아리한테 왔어요? 우리 걸음마 연습 한번 해볼까? 민재가 아까 걷고 싶어 했으니까 걸음마 연습해보자.
파이팅!
민재 화이팅!
파이팅!
앞으로 가보자. 준비. 하나, 옳지. 둘, 오, 하나. 오, 왜 이렇게 화가 났어?
어휴, 어휴.
왜 이렇게 화가 났어? 잘 안 걸어주니까 화가 났어?
아유, 어쩌지?
그러면 우리 율무한테 어떻게 걷는 건지 시범을 보여달라고 해볼까? 응? 민재야? 잘 봐야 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율무가 시범을 보여줄 거야, 알았지? 율무가, 우와, 민재야, 율무가 걸음마 시범을 보여준대. 가보자, 가보자.
살짝 이렇게 서는 거야. 한 걸음, 두 걸음, 세 걸음, 네 걸음.
<laughs> 종종 걸음인데 종종.
네 걸음,
민지야 관심이 없는데?
이제 가야지.
민지야 율무 좀 봐.
이제야.
율무 좀 봐. 율무 좀 봐.
이렇게 걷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오, 응.
봐봐. 우와, 잘 걷는다. 우와, 우와, 진짜 잘 걷는다. 우와, 율무 최고. 우와, 율무 최고.
<laughs>
나 잘했죠? 나 잘했죠? 이런다. 최고, 최고. 율무가 최고예요. <laughs> 민재야, 율무 하는 거 잘 봤지? 우리 율무가 한 것처럼 한번 걸음마 연습해보자. 자, 시작! 앞으로 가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오, 오. 안녕? 안녕?
민재 잘했다. 최고야. 민재가 으뜸이야. 넷, 다섯, 여섯. 숑, 숑, 숑. 효과음을 바꿨어요. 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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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숑. 걸음마. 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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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숑. 오, 저. 와, 여기도 올라갈 수 있어. 숑, 숑, 숑. 야, 맘마 먹을 거야. 맘마 먹어보자. 맘마 먹을 거예요. 맘마 먹자, 이제. 맘마. <laughs> 웃고 있어. 맘마. 많이 많이 먹어요. 응?
왜? <laughs> 이렇게 기분이 좋아요? 아, 응. 율무가 안다? 응? <laughs> 어? 아, 좀만 힘내. 아, 마우.